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계좌 추적, 그리고 그 과정에서 드러난 자택의 현금 수억 원. 자, 지금 이 더불어민주당의 정치인들은 자택에 수억 원 정도의 현금은 보유하고 있는가 봅니다. 노웅래 의원의 압수수색에서 자택에서 3억여 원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압수수색은 하지 않았지만 집에서 그냥 현금으로 2억 원, 3억 원 가까이가 마구 나옵니다. 집에 얼마나 더 많은 현금이 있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자, 지금쯤이면 이재명 대표가 집에 있는 현금을 다른 데로 옮겼을까요? 이런 의문도 갖습니다만 지금 민주당 의원들의 부패 혐의는 상당히 놀랄 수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 흑석 선생이라는 별명을 가진 김의겸 의원의 거짓말 파동, 이 청담동 술자리 파동이 어제 굉장한 반전을 받았습니다. 자, 그동안 한 달 동안 경찰에 나오지 않던 그 첼리스트 여성이 경찰에 출석해서 자백을 했는데 남자친구를 속이기 위해서 거짓말을 했다. 이 여기에 놀아난 김의겸은 어떻게 됩니까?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어제 하루 동안 상당히 큰 데미지를 받습니다. 법률적으로, 그리고 도덕적으로, 정치적으로 민주당 저게 정당이냐 싶을 정도의 이 수준입니다. 자, 오늘 김기현 국민의힘 의원과 윤희숙 국민의힘 전 의원이 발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속이 통쾌한 발언입니다. 자, 지금 이런 기회 국민의힘 의원들이 다 들고 일어나야 합니다. 지금 다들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당권 주자들이라는 사람들 많은데 이럴 때 제대로 좀 싸우고 합리적으로 국민 눈높이에 맞는 비판을 해야 합니다. 자, 방금 전 나온 김기현 의원의 입장, 조국과 추미애를 소환했습니다. 민주당의 전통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만든 그분들의 후예들이 지금 활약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윤희숙 전 의원은 여성 정치인이어서 그런지 이재명의 썬데이 서울, 민주당의 썬데이 서울을 비판했습니다. 이재명 바지 벗을까요, 내릴까요? 이걸 소환하면서 지금 김의겸 의원발 이 논란, 술자리, 또 장경태 의원발 논란, 포르노, 아무튼 지금 이 사람들이 쓰는 발언들을 보면 이 자들이 정치를 하는 사람들인지 아니면 무슨 뒷골목 XXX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김기현 의원과 윤희숙 전 의원은 뭐라고 했을까요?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김기현 의원 방금 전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고 민주당을 향해 조국 추미애에서 시작된 궤변의 흑역사를 이재명, 고민정, 김의겸, 장경태로 릴레이 하듯이 이어가면서 자멸해 간다고 말했습니다. 하루빨리 이재명 대표를 손절하고 김의겸 의원을 제명하고 장경태 의원도 징계하기 바란다. 그게 민주당이 멸문의 화를 면하는 유일한 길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대장동 사건과 관련된 이재명 최측근들이 잇따라 구속된 데 대해서 숨바꼭질 게임은 이제 끝났다. 권력과 음모로 진실을 숨길 수 있을 것이라는 구차한 미련을 이제는 버리시라. 부패자금 저수지에 넣어두었던 거액의 돈이 수시로 흘러나와 이재명을 위해 쓰였는데 그래도 나는 모르는 일이다 는 이재명 대표의 변명을 믿으라고 강요하는 것은 허무맹랑한 무당의 말을 믿으라고 강요하는 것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재명 대표가 뭐 자택에서 이렇게 뭐 2억 6천만 원 뭐 이렇게 돈이 현금이 인출돼서 뭐 농협 계좌 이런 데 등에 입금됐다는 보도가 나오자, 아, 이거는 뭐 2019년 뭐 인출했던 현금이고 이거는 2019년 뭐 매도래 했던 것이고 이거는 조의금이고, 이게 말이 됩니까? 2019년에 인출했던 그 돈을 왜 집에 현금으로 갖고 있습니까? 이재명 대표 본인이 과거에 썼던 글이 있지 않습니까? 장롱에 뭐 이자가 없다, 이자를 쳐주지 않는다. 왜 장롱에 현금을 넣어두느냐? 이랬던 이재명이 이제 정치를 오래 하다 보니까 이게 수법을 아는 겁니까? 왜 장롱 속에 현금을 넣어둡니까? 2019년에 뺐다면 다시 입금해야지. 아니, 현금을 갖다가 집에 쌓아두는 이런 자들이 민주당에는 왜 이렇게 많습니까? 그리고 이재명 대표 집에 얼마나 현금이 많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자, 김기현 의원은 권력을 자신의 사리사욕을 위해 악용해 치부하는 것은 대역죄다. 정말 악질적인 범죄다. 숨바꼭질 게임은 이미 끝났다. 권력과 음모로 진실을 숨길 수 있을 것이라는 구차 미련을 이제 버리라고 말했습니다. 자, 윤희숙 의원은 아주 감성적으로 이재명을 한방 날렸습니다. 자, 이 윤희숙 의원 전 의원이 우리나라 정치 수준이 썬데이 서울 같은 느낌이다. 국민 수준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자, 윤희숙 전 의원 어젯밤 CBS 라디오 박재홍의 한판 승부에 출연해 지금 청담동의 동백 아가씨의 무슨 포르노에 이런 얘기들이 가장 품격 있는 언어와 내용을 얘기해서 사회 가는 방향을 비춰야 하는 정치인들의 입을 통해서 나온다. 작년 대선 때 이재명 후보가 바지 벗을까요 내릴까요 라고 해 너무 놀랐는데 그건 놀랄 일이 아니었다. 우리 사회의 어떤 담론이 굉장히 떨어지고 있다. 국민들 수준은 올라갔는데 정치는 이에 맞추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윤희숙 전 의원의 말처럼 지금 대한민국 정치 왜 이렇습니까? 그리고 이거는 언론의 탓도 크다고 봅니다. 이 큰 담론 이런 걸 이야기하거나 정책 이야기하면 언론 기자들이 기사 안 써줍니다. 이거 뭐 서로 물고 뜯고 싸우고 뭐 포르노 이런 단어를 써야지 대서특필해줍니다. 이러니 지금 대한민국 정치와 언론의 품격이 나락에 떨어졌다는 비판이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재명, 김의겸 민주당 수준이라고는 정말 속 시원한 국민의힘 의원들의 이 논평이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이제 서서히 무대 위에서 내려가야 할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